이 차 방정식의 근. 우리 우리 사실 지난 시간에 뭐 지지난 시간인가? 이게 뭐라고? 이, 어, 항등식이죠.
항등
왜 항등식? 항상 등호가 성립해서 항등식이에요. x에다가 일을 넣건 천을 넣건 만을 넣건 백만을 넣건 마이너스를 넣건 항상 성립하죠. 이게 항등식인데 이건 뭐라고요? 오엑스는 만약에 십이야. 얘가 바로 방정식이에요. 방정식은 x에다가 아무거나 넣어도 성립해요? 아니죠. 꼭 딱 하나를 넣어야 성립하지. 이. x에다가 이를 넣어야만 성립을 합니다. 얘가. 그렇죠? 그래서 요 식을 성립하게끔 만드는, 방정식을 성립하게끔 만드는 x값을 가리켜서 근 또는 해라고 어, 부르는 거예요. 근, 어, 근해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 또는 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 이름은 어, 지워야겠죠? 음.
판사님.
어. 이분이 뭐 어떻게 한다고? 어? 뭐 계속 불출석하고 있다며. 재판에.
막 아프다고 하면서.
음. 아니, 이거 영상이니까 영상 안 찍을 때 이게 따로 얘기하자. 자, 정치적인 색깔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요 놈을 근, 근이라고 부릅니다.
이미 충분히 그런 것 같은.
자, 요게 방정식인데 이 차수가 이 차가 되면 그게 이 차 방정식, 삼 차가 되면 삼 차, 오 차가 되면 오 차 방정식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이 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의 기본 형태는 당연히 어디에 있냐 하면 여기에 있어요. x랑 얘들아 y를 곱했을 때 만약에 얘가 제로가 나오면 둘 중에 하나가 빵이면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사실 얘가 이렇게 되면 x가 제로이거나 또는 y가 제로이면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 차 방정식에서 만약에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만약에 영이 나왔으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거나 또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면 되는 거잖아. 그렇죠? 따라서 x가 일 또는 이다 라고 우리가 요 방정식의 근을 구한단 말이지. 여기에 포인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 그러면 방정식은, 이 차 방정식은 인수분해가 핵심이에요. 핵심. 됩니까? 인수분해가 핵심이라서 인수분해가 안 되면 어떻게 해요, 근데? 근의 공식을 씁니다, 우리가. 근을 구하기 위한 근의 공식을 써요. 근의 공식을 쓰면 사실 얘들아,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되는 뭔가의 방정식이 있었는데 그게 근이 알파랑 베타가 나왔다고 칩시다. 그럼 사실은 그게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는 뜻이에요? 엑스 마이너스 알파랑 엑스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가 사실 된다는 뜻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따라서 얘의 근이 x는 알파 또는 베타가 또 되는 거죠. 결국 이 차 방정식 푸는 방법은 딱 두 가지, 인수분해 아니면 근의 공식. 이미 다 배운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뭐 더 할 얘기가 있나?
없어요.
없죠? 근의 공식은 다 외우고 있니?
근의 짝수 공식도 외우고 있어요? 여기 적혀 있죠? 그죠? 근의 공식 다시 한번 그냥 외우고 넘어갑시다. 어. 그래도 뭐 이 차 방정식인데 근의 공식도 한번 안 쓰고 끝내면 아쉬우니까. 자, 기본 형태는 에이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비엑스의 플러스 씨는 영. 요런 이 차 방정식을 기본 형태로 하고요. 근의 공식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비제곱 플러스, 아이씨 미쳤어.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요렇게 풀어내면 되고 근의 짝수 공식도 있죠. 짝수 공식은 뭐예요? 여기 있는 일 차항의 계수가 짝수일 때만 쓸 수 있는 공식이에요. 그거는 만약에 얘가 짝수면 요놈의 절반을 절반을 b-라고 부르는 거지. 그렇게 놓고 어떻게 근을 구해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를 적어요. 그렇죠? 그리고 풀마 루트의 b 다시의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식을 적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좀 이따 하겠지만 가령 x제곱에 플러스 사엑스에 플러스 칠이라는 놈을 내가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해볼 거예요. 근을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x는 일분의가 되겠죠. 짝수 공식 쓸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를 적겠죠. 왜? 요놈의 절반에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그리고 풀마 루트에 어떻게 적어? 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 그럼 에이씨가 얼마야? 칠이죠? 돼요? 그럼 지금 여기 루, 루트 안에 지금 뭐가 들어갔어요? 마삼 들어갔죠. 마삼. 그럼 마삼이 들어갔으면 이게 식이 어떻게 최종 정리가 돼요? 요렇게 적혀요. 마이너스 삼 아이. 그러니까 루트 삼 아이. 이렇게 식이 적히겠죠? 요런 놈을 가리켜서 뭐라 불러요? 허근이라고 부릅니다. 허근. 왜? 근이긴 근인데 허수니까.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앞에서 복소수를 배우는 이유가 요 허근을 깔끔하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허근은 실제로 존재하는 근이 아니죠.
네.
그지? 그래프에 그릴 수도 없고 점을 찍을 수도 없는 존재하지 않는 숫자예요. 사실은 근이 없는 거라고요. 그렇죠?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 이런 현상이야. 그러면 조금 이따 할 거 미리 합시다. 여기 지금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놈이 음수면 허근이 나오겠네? 그죠? 이게 양수면 풀마, 얘가 만약에 그냥 플러스 삼이었으면 마이너스 이 풀마 루트 삼이 돼가지고 두 개의 실근이 발생했겠죠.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 그렇죠? 결국 얘가 음수이면 근이 없고요. 얘가 양수면 근이 두 개가 나오지. 얘가 영이면 풀마 영이면 값이 같죠? 그게 중복된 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학자들이 여기에 집중을 한 거야. 지금 이 식에서 중요한 건 바로 여기 안에 들어있는 요놈이구나. 요놈의 부호에 따라서, 얘의 부호에 따라서 근이 두 개가 생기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중복, 중복된 한 개의 근이 생기기도 하는구나를 판, 판단을 한 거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판별식 D라고 부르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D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근의 공식에서 출발하는 거야. 그냥 단순히 외울 게 아니라 왜 얘가 나왔는가를 내가 이해를 해야 된다고. 왜? 얘가 음수면 루트 안에 들어있는 게 음수기 때문에 허근이 나온다. 나는 그 논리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단순히 이걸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아, 물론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 그쵸? 이해돼요? 그럼 이놈을 전제로 문제만 풉시다. 이 차 방정식 설명이 다 끝났어요. 이거 이상 뭐 특별히 할 게 이 뒤에 나오는 근과 계수의 관계는 말고는 없습니다. 넘어갑시다.